안녕하세요. 부동산경매 길라잡이 박노성입니다. 오늘은 아파트 경매 물건을 하나 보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정부가 부동산 규제를 또 강하게 한번 했는데요. 서울 전역을 우리 그 투기 과열지구로 지정을 하고 토지거래 허가제를 묶어둠으로 해서 거래와 대출이 굉장히 힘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경기도 일부 남부 지역, 안양, 의왕, 용인, 수원 등 일부 지역들 이렇게 규제 지역으로 이제 묶어서 거래가 상당히 힘들어진 상황입니다. 그래도 규제 지역 외 물건들이 아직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물건들을 다 틈새 시장을 찾아서 한번 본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보시는 물건은요, 경기도 남부 지역입니다. 경기도 남부에서 좀 끝 지역인데요. 경기도 이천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여기들은 규제 지역은 아니고요. 아직 아파트들은 많이 있고 또 미분양도 좀 있는 상태지만 일부 선호하는 지역의 물건들을 경매로 저가로 매입을 하신다면 시세 차익이나 임대 수익도 볼 수 있는 물건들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실까요? 경기도 이천시 안흥동 브라운스톤 아파트입니다. 103동 13층 물건이고요. 자, 요 감정 금액은 4억 1,300만 원인데 30% 유찰이 돼서 최저 경매가 얼마요? 2억 8,910만 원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입찰일은요, 2025년 10월 29일 날 여주지원에서, 여주법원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요 물건 위치를 먼저 한번 볼게요. 위치는 여긴데요. 여기가 이천 시내고요. 구시가지에서 우측으로 이렇게 여기에 있는 물건이고요. 자, 요 밑에 요 남쪽으로는요, 이천 미니 신도시 중리지구가 이렇게 지금 들어서서 진행 중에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요 안흥동입니다. 안흥동. 이쪽은 이제 안흥 유원지가 있고요. 또 이천 온천공원이 있고, 여기 안흥동 쪽은 신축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서 가지고 여기가 사실상 이천의 어떻게 부촌이라고 할까요? 학군과 생활 편의시설이 아주 좋습니다. 오늘 보시는 물건은요, 여기에 있는 브라운스톤 아파트 물건입니다. 자, 이제 사진을 한번 볼까요? 103동 물건이죠. 감정평가 사진입니다. 3호 라인이고요.
전용은 84로 공급은 34평입니다. 우리 좀 더 이 물건 단지를 볼게요. 34평형 단일평형이고요. 214세대 총 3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사용승인은 2014년도 10월에 사용승인됐고 만 10년 된 아파트입니다. 자, 여기 그 매매를 보면요. 3억 4천에서 4억 1천 요 사이에 매물들이 지금 나와 있고요. 자, 여기 와서 매매 실거래된 거를 보니까요. 자, 최근에 거래된 게 3억 2천이고요. 작년 3억 7천, 3억 2천에서 3억 7천 사이에 이렇게 실거래가 됐고요. 전세는 얼마에 거래가 됐냐 보니까요. 전세 물건은요, 2억 8천, 2억 9천, 3억 이렇게 거래가 됐는데요. 전세는 2억 8천에서 3억 사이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우리 최저가 2억 8,900이고요. KB 시세를 한번 보니까요. 국민은행 시세는요, 일반가가 3억 7,250입니다. 그러면 이제 3억 7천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요 동은요, 103동 13층, 층도 중간층으로 좋습니다. 지도를 보면요, 저기 103동이죠. 103동 이쪽으로 봤을 때 요 3호 라인 요쪽 동남향 쪽으로 보여지고요. 그럼 13층 괜찮고, 자, 전세가 2억 8천에서 3억. 자, 요 물건 최저가로 낙찰받으면 전세 주면 무피 투자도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뭐 중간층 사신다 그럴 때 3억 5천 정도의 판단에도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물건이겠습니다. 권리관계를 보니까요. 등기권리를 보면 은행, 여기 저축은행 쭉 가압류도 많이 압류가 있어요. 있지만은 요 물건들 모두 말소가 됩니다. 모두 소멸이 되고요. 매수인이 인수할 권리는 없습니다. 또 임차 관계를 보니까요. 임차 내역은 없고요. 여기서 인수하는 임차 권리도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권리관계도 특별히 문제될 것은 없어 보이고요. 최저가 대비 잘 저렴하게 낙찰받으신다면 시세 차익도 볼 수 있는 물건으로 보여집니다.